할렐루야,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예수 안에서 영육이 강건하고 사업과 직장과 가정의 모든 행사가 복되고 형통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십시오. 하루 동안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내가 기준이 되어 살지는 않으셨습니까? 죄에 넘어진 것, 육신의 소욕과 정욕을 따라 행한 일을 말씀 앞에서 회개하십시오. 진실하게 회개하여 오늘이라도 주님 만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굳은 결심으로 어떤 일을 계획하고 그대로 실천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누구나 이런 경험을 해보았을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결심해도 그 뜻대로 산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 예수가 잡히시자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도망친 나머지 제자들, 이들을 보면서 혹시 속으로 비웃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과연 우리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고 하면서도 그들과 똑같이 예수님을 믿는 일에 따르는 고난과 핍박은 어떻게 해서든지 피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말로는 예수를 쫓는다고 하지만 육신의 요구와 정욕에 이끌려 수없이 넘어지고 세상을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이 필요합니다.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 오로지 기도에 힘써 성령의 충만을 받아 성령의 지혜와 지식과 믿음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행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여 성령 충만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계십니까? 이번 주 읽은 성경 중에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세월이라는 시간 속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경기를 어떤 법으로 달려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정욕이라는 불법으로 달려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주시는 생명의 법으로 신령한 다름질을 하고 있는지 자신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올바른 길로 법대로 달리도록 인도하는 진리이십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우리가 지치지 않고 끝까지 말씀대로 달려가도록 생명의 힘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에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자만 면류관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불법으로 경기에 임하면 어떠한 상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의 법대로 인생의 경기를 달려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힘주시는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대로 신앙생활하여서 방해하는 모든 원수를 이기고 경기를 완주하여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영원한 면류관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 태어나서 산 모든 날들이 영혼의 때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산 신령한 경기로 인정받아야 합니다. 천국에 가는 그날에 이 땅에서 법대로 경기하여 승리했노라고 하는 영광과 감사가 충만하도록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내 영혼의 때를 위해 사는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나의 상황을 변명하며 합리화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살아서 주님 앞에 설 때 영광의 면류관을 얻어야 하는데 오래 믿었다는 신앙의 경력으로 인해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하고 있으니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는 이 악한 습관을 회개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모든 죄를 끄집어 회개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의로 채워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압도당하여 살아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인생의 경기를 다름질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설 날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